엔푸제 시무 십 조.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듣기 금지. 내가 도와줄까 금지. 모임 감투 수집 금지. 인간은 고쳐 쓸 수 있다라고 생각 금지. 답장 짧게 오면 상처받기 금지. 너의 기쁨이 나의 기쁨 금지. 입독하면 숭상화 금지. 싫은 소리하고 밤새 마음쓰기 금지. 혼자 미안해 기프티콘 보내기 금지. 도를 아십니까? 따라가기 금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좋아합니다.